첫 번째는 코스의 셔츠 원피스입니다. 매장에서 피팅해보고 온라인에서 주문해야지 했는데 이게 계속 품절인 거예요. 아쉬워서 계속 들락날락 하다가 딱 품절 풀렸을 때 봐서 운 좋게 구입하게 됐어요. 정말 정직하게 떨어지는 셔츠핏 원피스이고요. 컬러는 블랙, 핑크까지 세 가지 있었는데 저는 좀 시원해 보이는 블루 컬러로 선택했어요. 되게 하늘거리고 시원한 소재인데 많이 비치는 편은 아니고요. 앞쪽 지퍼는 이렇게 길게 내릴 수도 있는데 다 잠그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것도 분위기를 더 포멀하게 만들어줘서 좋긴 한데 이 정도 내려주면 좀 더 답답하지 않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특히 지퍼 뒤로 이렇게 소재가 덧대어져 있어서 지퍼를 열어도 부담이 없어 좋았어요. 두 번째는 beachwear 느낌이 나는 끈원피스예요. 제가 이런 꽃무늬 패턴을 사계절 상관없이 진짜 다 좋아하는데 특히 여름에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써피의 이 원피스는 정말 라인이 예쁘게 떨어져서 보자마자 구입을 하게 됐어요. 입으니까 한여름 해변에 온 것 같은 시원한 느낌인데요. 하늘색 바탕에 요런 붉은색 꽃무늬가 빈티지한 느낌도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은 이렇게 자글자글한 주름 디테일이 있는데 밑으로는 일자 핏으로 되어 있어서 볼륨은 살려주고 핏은 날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가슴 아래쪽으로는 몸에 딱 핏되지만 소재가 얇아서인지 답답한 느낌은 크게 없었어요. 그리고 가슴 부분이 좀 독특한데요. 이렇게 가운데는 뚫려 있고 양쪽 천을 고정시킨 가슴 위쪽 끈을 묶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 묶어도 가운데가 뚫려 있기 때문에 저는 옷핀으로 살짝 집어줬어요. 옆에서 봤을 때 들뜨거나 안쪽이 보이는 현상은 없었습니다. 어깨끈은 고리로 조절할 수 있었고요. 무릎 정도 길이의 치마는 뒤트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활동하기에 편했어요. 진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색감과 패턴이에요.
다음 원피스 역시 꽃무늬 패턴인데요. 요번엔 조금 더 기장도 길고 나름 얌전한 스타일입니다. 살롱드 바이미라는 쇼핑몰 제품인데요. 가격이 29,000원으로 대박 저렴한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함께 소개해드려요. 입었더니 컬러가 너무 날아다니지 않는 살짝 톤 다운된 레드 컬러라서 좀 더 빈티지해 보이고 요 핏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에 하얀색 가방을 들었더니 약간 프로방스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만족했어요. 근데 가격이 저렴한 만큼 약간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요. 요 여밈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 싸개 단추로 되어 있는데 끼우는 구멍이 고무줄이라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몇 번 하다 보면 적응이 돼서 좀 나아지긴 합니다. 그리고 소매 끝에 주름 디테일이 살짝 들어가고 이쪽에 단추도 달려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통이 너무 작아서 살짝 불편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잠그지 않고 입었는데 크게 이상해 보이지 않고 괜찮았어요. 그래도 디자인은 정말 예쁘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완전 대만족이에요. 다음은 프린트 바이 한킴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스트라이프 프린트가 되게 레트로하면서도 독특하고 귀여운 원피스예요. 특히 프린트만큼이나 디자인도 독특하고 예뻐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름은 드레스인데 이거 하나만 입기에는 사실 많이 짧아서 바지와 함께 입었는데요. 원피스처럼 입고 싶을 때 반바지와 함께 입으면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저는 데일리룩으로 입을 때 청반바지와 함께 입었는데 원피스 같으면서도 활동하기 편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앞과 뒤쪽이 모두 이렇게 사선으로 디자인됐는데 이 라인이 되게 독특하면서 이 옷의 매력을 끌어올려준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몇 년 동안 진짜 잘 입고 다녔던 원피스들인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엔느에서 제작한 원피스예요. 제가 이 쇼핑몰에서 옷을 많이 사는데 그 중에서도 이 원피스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지금은 품절인데 요 아이도 reorder를 자주 하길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요. 우선 이 원피스는 입었을 때 아, 되게 잘 만들었다 라는 느낌이 드는 옷이에요. 딱 보면 린넨 소재같이 시원한데 레이온이 혼방돼서 주름이 덜 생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핏이 진짜 예뻐요. 원피스는 진짜 핏이 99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핏 하나로 원하는 느낌을 내고 있어요. 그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에 되게 세련된 옷입니다. 저는 모임이 있을 때나 특히 하객룩으로 진짜 잘 입었어요. 제가 이 옷에 반한 디테일들은 이렇게 어깨 주름도 자글자글 그냥 잡은 게 아니고 딱 예쁜 라인을 찾아 만들었고요. 목 라인도 이렇게 살짝 꽃 모양처럼 예쁘게 선을 땄더라고요. 저는 이 주머니 디테일도 되게 좋았어요. 사실 마음에 안 드는 게 없는 옷입니다.
마지막은 뷔스티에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일반 뷔스티에처럼 몸에 딱 핏되지 않고 약간 여유있게 떨어지는 게 특징인데요. 위에 끈도 좀 길고 가슴도 여유 있는 편이에요. 근데 그게 오히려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옷이죠. 제가 몇 년간 진짜 잘 입고 있고 현재 판매도 하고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화면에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소재는 약간 벨벳 같은 뽀송한 느낌인데 좀 더 가벼운 소재예요. 쇼핑몰에는 모달과 폴리 혼용으로 표기돼 있는데 그래서 좀 더 부드럽고 거의 주름이 안 생기는 소재예요. 그리고 길이 거의 발목까지 와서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허리에는 부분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라인을 잡아주고요. 치마가 일자가 아니라 약간 머메이드 느낌이라서 좀 더 매력있고 좋았어요.